안녕하세요, 엠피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이어 초보자분들이 알아두면 좋을 열 가지 팁 중 남은 다섯 가지에 대해 안내해드릴까 합니다. 이 영상을 처음 보신 분은 뭐 이것부터 보셔도 큰 상관은 없지만 가능하다면 흐름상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 상편부터 먼저 보고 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자, 여섯 번째 이야기는 화폐 시스템입니다. 일단 패스 오브 엑자일은 굉장히 정교한 경제 시스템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화폐 창고를 처음 보게 되면 뭐가 이렇게 많은 건지 놀랄 수밖에 없죠. 그럼 이건 왜 이렇게 해놓은 거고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걸까요? 아무래도 파밍을 한다는 것, 즉 돈을 번다는 건 피오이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이 화폐 시스템에 대해서는 조금 길더라도 그 배경부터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자, 모두 아시겠지만 보통 대부분의 알피지 게임은 거래 시에 단일 화폐를 사용합니다. 와우를 위시한 서양권 게임에서는 주로 골드를 쓰고 아덴월드에서는 아데나, 메이플월드에서는 메소를 쓰는 방식이죠. 그런데 알피지 중에서도 hack and slash 장르에선 이처럼 단일 화폐를 쓰게 되면 큰 문제가 발생합니다. 왜냐면 근본적으로 게임의 목적이 다르기 때문이죠. 일반적인 알피지는 아이템을 파밍한 뒤 롤플레잉이라는 단어 뜻 그대로 각자 역할을 정하고 협력을 해서 레이드 보스를 클리어하는 게 게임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게임 자체가 호흡을 길게 가져가죠. 왜냐면 새로운 레이드를 일, 이 주마다 계속 업데이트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리고 이를 위해서 대부분의 알피지는 일일 퀘스트나 주간 퀘스트라는 이름으로 캐릭터의 성장을 시스템적으로 일별, 주간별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hack and slash 장르는 이런 일반적인 알피지와는 달라요. 아이템을 파밍하는 과정 자체가 곧 목적이기도 하죠. 이를테면 피오이에선 보스를 잡을 목적으로 파밍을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파밍을 하려고 보스를 잡는 사람은 있죠. 이처럼 hack and slash 장르에서, 일명 패직겜에서 사람들이 파밍을 하는 이유는 아이템을 맞춰 빌드를 완성해 나가는 그 과정 자체가 곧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런 이유로 본캐가 있는 상태에서 부캐를 키우는 일반적인 알피지와는 다르게 피오이에서는 일정 이상 빌드를 맞추면 그 캐릭터를 아예 처분해버린 뒤 새로운 빌드를 육성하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hack and slash 장르는 호흡이 짧아야 합니다. 이를테면 긴 호흡을 유지하기 위해서 성장 제한량이 생겼고 그로 인해서 빌드 하나를 맞추는데 반드시 삼 주 이상 걸린다고 생각해보면 바로 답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이유로 hack and slash는 성장 제한이 없으며 또 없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런 구조적인 차이점이 경제 시스템의 차이 또한 불러오게 되는 거죠. 자, 생각해보죠. 이처럼 성장 제한량이 없는 시스템 안에서 단일 화폐를 사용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수만 명, 수십만 명의 플레이어가 동시에 파밍을 하기 시작하면 게임 전체를 볼 때는 서버 내에 막대한 화폐가 쌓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화폐가 쌓이는 속도를 소모되는 속도가 따라갈 수 없는, 즉 화폐의 공급이 수요를 아득히 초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필연적으로 하이퍼인플레이션이 유발될 수밖에 없고 결국 최종적으로는 화폐가 화폐로서의 기능 자체를 상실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금 오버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당장 멀리 갈 필요 없이 그 대표적인 사례가 우리 주위에 있어요. 바로 디아블로투죠. 디아블로투에서는 시스템적으로 골드라는 명확한 화폐가 있었습니다. 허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저들은 가치가 없다시피 한 골드 대신 조던링이나 독참 같은 대형 화폐를 사용하는 웃픈 현상이 일어났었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디아블로쓰리의 경매장에서는 누가 골드가 많은지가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중요한 건 누가 입찰 금액의 최대치인 이십억 골드를 빨리 선입찰하는가였죠. 그래서 매물을 먼저 발견해서 돈을 빨리 넣는 사람이 무조건 가져가는 구조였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결국 hack and slash 장르에서 단일 화폐 체제는 필연적으로 경제를 붕괴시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잠시 여기서 생각을 해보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일단 문제의 본질로 돌아가면 돼요. 문제가 뭐였죠? 화폐의 공급이 수요를 아득히 초월한 것입니다. 그러니 방법은 공급을 줄여버리거나 수요를 늘리면 되는 거예요. 근데 앞서 알아봤지만 공급을 줄일 수는 없습니다. 모든 아이템의 드랍률을 반토막 또는 반의 반토막 내버리면 여러분 피오이 하실 건가요? 하루에 일 divine 이상 못 벌게 막아버리면 아무도 피오이를 안 할 겁니다. 그래서 공급을 건드릴 수는 없어요. 그러니 개발진이 선택한 건 자연스럽게 수요를 늘리는 거였죠. 그래서 피오이에서의 화폐는 그냥 화폐로서만 기능하는 게 아니라 화폐 그 자체가 곧 재료입니다. 바로 패스 오브 엑자일의 근본 그 자체인 crafting 재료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유저들이 crafting을 하면서 화폐를 계속 소모하게 되고 이로 인해서 화폐의 수요가 증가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도 하나의 맹점이 존재할 수는 있습니다. 그건 바로 화폐가 crafting 재료로 쓰인다고 해도 단일 화폐로만 존재하면 똑같이 인플레이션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게다가 무엇보다 하나의 화폐로만 crafting할 수 있게 되면 기능적으로 섬세한 crafting이 불가능해지죠. 그래서 바로 이런 이유로 화폐를 재료로 만들고 또 그것들을 기능별로 분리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 리스크 관리와 정교한 crafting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게 된 거죠. 다만 그 대신 화폐 창고가 뭐 조금 복잡해지게 되긴 했습니다만은. 자, 그러면 지금까지 패스 오브 엑자일의 화폐 시스템에 대한 배경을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이걸 바탕으로 추가적인 세 가지 포인트에 대해 알아볼 필요가 있겠네요. 먼저 첫 번째 포인트는 메인 화폐입니다. 방금 보신 것처럼 패스 오브 엑자일에는 다양한 화폐, 이른바 currency가 존재합니다. 그런데 이런 측면에서 화폐가 다양해지면 거래가 불편할 수 있어요. 이를테면 지에스 이십오는 유에스 달러만 받고 미니스탑은 유로, 이마트는 파운드만 받으면 일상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유저들끼리 어느 정도는 개발진이 시스템을 통해 유도한 결과로 주로 거래 간 사용되는 메인 화폐가 정해져 있습니다. 바로 카오스 오브와 디바인 오브죠. 이 카오스 오브와 디바인 오브는 그 앞자를 따 C와 디아이브이로 쓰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이를테면 십 씨라고 한다면 십 카오스라는 뜻인 거죠. 그리고 참고로 각각의 화폐에 대한 기능은 오늘 이 시간에는 다루지 않겠습니다. 어차피 여기서 모두 소개해봐야 머릿속에 남지도 않을 뿐더러 몇 개 정도를 제외하곤 초보자 여러분이 별로 쓸 일이 없기 때문이죠. 물론 언젠가는 여러분도 crafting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러니 차근차근 크래프팅 방법을 익혀가시면 각 오브의 기능은 자연스럽게 머릿속에 들어올 것입니다. 자, 한편 다음 화폐 관련 두 번째 포인트는 창고 정리입니다. 여러분이 게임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오만 가지 화폐가 창고에 차근차근 쌓이게 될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화폐들을 꾸준히 카오스 오브로 바꿔야 한다는 거예요. 초보자분들의 특징은 창고에 있는 화폐를 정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대체 이 게임은 돈을 뭘로 버냐고 느끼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죠. 당연하지만 모든 화폐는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만 메인 화폐가 아닌 건 거래에 쓰기가 어렵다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 그것들을 거래에 쓸 수 있는 카오스로 바꾼다면 그 currency들이 진짜로 돈이 되는 거죠. 그러니 대부분의 화폐는 일정 이상 쌓이면 반드시 카오스로 바꾼 뒤 아이템 구매에 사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화폐 관련 마지막 세 번째 포인트는 벤더 레시피입니다. 보통 유저는 이걸 레시피라고 줄여 말하는데, 레시피란 간단히 말해 상점에 특정 조합을 맞춰 팔면 특정한 보상을 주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이를테면 화면처럼 육 링크 아이템을 팔면 스무 개의 연결의 오브를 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런데 이런 측면에서 패스 오브 엑자일에는 다양한 레시피가 있고 사실 저도 다 외우지는 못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모두 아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레시피가 어떤 개념인지만 알고 가시면 되는 거죠. 다만 초보자 가이드인 만큼 여러분들의 파밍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고 또 가장 유명한 레시피인 카오스 레시피는 소개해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 카오스 레시피란 특정 조합의 아이템을 팔면 카오스 오브 두 개로 돌려주는 레시피입니다. 그리고 그 특정 조합이란 아이템 레벨 육십에서 칠십사 사이의 아이템 한 세트, 즉 투구부터 반지 등 열 부위의 미확인 레어 상태의 아이템을 팔면 되는 거죠. 참고로 이때 모든 부위가 육십에서 칠십사일 필요 없이 한 부위만 저 레벨 사이에 들어오면 된다는 점 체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곱 번째 이야기인 거래소입니다. 일단 패스 오브 엑자일은 특징으로 인게임 경매장이 없습니다. 그 대신 공식 홈페이지, 일명 공홈에 거래소가 존재하죠. 그래서 거래소를 통해 유저가 귓속말을 주고받아 일 대일로 직접 거래를 하는 방식입니다. 이게 일견 보기에는 다소 불편해 보일 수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건전한 경제를 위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피오이에 만약 시스템적으로 인게임 경매장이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경제 밸런스가 굉장히 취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매점 매석, 이른바 사재기를 막을 수가 없기 때문이죠. 일 대일 거래 상태인 지금 상태에서도 사재기가 벌어지는 경우가 더러 있는 편인데 자동 거래가 가능해지면 정말 답이 없어지겠죠. 게다가 hack and slash 장르는 호흡이 짧은 만큼 시세 변동에 유저들이 더욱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호흡이 긴 게임의 경우에는 시세가 좀 오르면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사도 별 문제가 없지만 호흡이 빠른 피오이는 오래 기다릴 수가 없기 때문에 큰 스트레스를 받게 되죠. 그러니 결국 현재의 시스템이 다소 불편해 보이더라도 단순히 유저를 괴롭히려거나 개발진의 의욕이 없는 게 아니라 더 나은 게임을 위한 것이라는 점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잠시 거래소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큰 틀에서는 엄청 간단해요.
필요한 매물을 검색해서 귓속말 보내기 버튼을 누르면 알아서 상대방에게 귓속말이 전해집니다. 그리고 파티 초대가 오면 상대방의 은신처로 들어가 거래를 진행하면 되죠. 그럼 여기서 조금 더 자세히 들어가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만 추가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포인트는 검색 필터입니다. 공홈거래소에는 보이시는 것처럼 필터를 활용해 굉장히 세세한 검색이 가능합니다. 이를테면 같은 무기라도 일정 데미지 이상만 보이게 할 수 있고 특정한 홈이나 링크 개수를 정할 수도 있죠. 물론 여러분이 이 필터들을 처음부터 모두 활용할 일은 없습니다. 어차피 게임을 플레이하다 보면 자연스레 하나씩 써보면서 익숙해질 거예요. 다만 그럼에도 한 가지 짚어드려야 한다면 바로 능력치 필터입니다. 이 능력치 필터는 일단 기본적으로 아이템의 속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속성을 쓴 뒤에 검색하면 되죠. 그래서 본질은 간단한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측 상단의 능력치 그룹입니다. 일단 이 능력치 그룹은 따로 건들지 않으면 기본적으로 밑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옵션을 세 개를 쓰면 그 세 가지가 모두 있는 아이템만 보여주는 방식이죠. 그런데 이 능력치 그룹에는 총 다섯 가지가 있는데 하나만 짚어드리면 숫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숫자란 원하는 옵션의 숫자를 말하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이를테면 제가 원하는 옵션이 다섯 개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 상태에서 능력치 그룹을 숫자 삼으로 설정하고 검색하면 그 다섯 개 중에서 최소한 세 개 이상 보유한 아이템을 검색해주는 것입니다. 지금은 잘 모르겠다 싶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테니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한편 다음 두 번째 포인트는 아이템 대량 검색입니다. 일단 피오이는 장비 말고도 stacking을 할 수 있는 재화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카오스 오브를 위시한 currency들이나 각종 파편들, 재료들이 그렇죠. 그래서 이처럼 대량으로 사고 팔 수 있는 것들을 보다 쉽게 구매할 수 있도록 이 대량 검색 탭이 따로 있는 것입니다. 방법은 간단한데 그냥 여러분이 원하는 것과 보유한 것을 클릭해서 검색하면 돼요. 다만 문제가 있다면 컨텐츠가 오랜 기간 쌓였다 보니 그 종류가 상당히 많다는 거죠. 허나 계속 말씀드리지만 처음부터 모든 걸 알고 시작할 필요는 없습니다. 플레이하시다 보면 차근차근 알게 된다는 점 잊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여덟 번째 이야기는 아이템 필터입니다. 피오이는 독특하게 필드에 아이템이 엄청나게 많이 떨어집니다. 물론 액트 일 시작부터 그런 건 아니고 스토리 구간을 지나 엔드게임에 진입하면 갈수록 드랍되는 아이템의 수와 그 종류가 매우 방대해지죠. 그래서 필드에 떨어지는 모든 아이템이 화면에 표기되면 정상적인 게임 진행이 어려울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드랍되는 이 수많은 아이템 중에서 비교적 높은 가치를 지니고 있는 것들을 가려낼 필요가 있고 바로 그 기능을 아이템 필터가 해주는 거죠. 그런데 이런 측면에서 아이템 필터는 인게임 내 기본 필터가 장착되어 있지만 그 기능이 다소 미흡한 편입니다. 그래서 보통 대부분의 유저들은 커스텀 필터를 사용하죠. 그리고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필터는 네버싱크라는 해외 유저가 만드는 네버싱크 필터입니다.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가 이걸 쓴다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걸 쓰시면 되는데 참고로 필터를 적용하는 방법이나 구독하는 방법은 간단한 편입니다. 다만 여기에서 설명하기에는 영상이 불필요하게 길어질 것 같네요. 커뮤니티를 검색해보시면 필터 적용 방법을 아주 쉽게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게임 플레이의 핵심적인 요소이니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한편 추가적으로 이 필터에서 중요한 요소가 한 가지 더 있는데 바로 사운드 효과입니다. 이건 별다른 게 아니고 뭔가 drop되었을 때 특정한 소리를 내주는 기능이에요. 근데 아무래도 farming 자체가 핵심 컨텐츠인 만큼 사운드 효과가 없으면 굉장히 플레이가 심심해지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이돌 노래라든지 뭐 각자 본인이 원하는 효과음을 넣곤 합니다. 이 각종 사운드 효과 또한 필터 파일과 함께 네이버 카페 등의 커뮤니티에 많은 버전이 있으니 들어보시고 원하시는 걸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여러 필터 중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소리나 음악이 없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필터 사운드를 직접 custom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에 대해 소개해둔 영상이 있어요. 우측 상단을 보시면 매우 간단히 바꿀 수 있으니 특정 가수의 팬이시라면 해당 영상을 참고해서 해당 가수의 노래로 세팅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아홉 번째 이야기는 피오비입니다. 일단 피오비란 Path of Building의 줄임말로 간단히 말해 외부 프로그램입니다. 근데 그럼 이게 중요한 거냐? 중요합니다. 피오비는 없어서는 안 될 존재인 수준이죠. 다만 문제가 있다면 불친절한 인터페이스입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처음 피오비를 보면 이게, 이게 뭐야? 와 같은 반응이 나올 수 있습니다. 허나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의외로 간단하거든요. 자, 그러면 일단 피오비가 왜 중요한지부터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중요할까요? 그건 바로 피오비가 build의 정보를 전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쉽게 생각해보죠. build를 구성하는 삼 대 요소는 장비와 gem link, 그리고 passive입니다. 근데 이것들을 어떻게 말이나 글로 전달할 수 있겠어요? 물론 장비의 종류와 옵션들, 그리고 gem link들은 글로 길게 늘려 써놓고 passive tree는 화면을 캡처하는 방식으로 공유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방식이 매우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build를 공유하려면 큰 시간을 투자해야 하죠. 하지만 피오비와 함께라면 자신의 build에 대한 정보를 타인에게 몇 초면 알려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피오비가 중요한 거죠. 뿐만 아니라 피오비는 그 자체가 시뮬레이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현재 build에서 아이템이나 passive를 바꾸면 디피에스나 tanking력이 얼마나 변화하는지 즉시 확인할 수 있죠. 또 그리고 아이템을 구매할 때도 어떤 걸 사야 디피에스가 가장 많이 오르는지도 즉시 확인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처럼 피오비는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으니 초보자분들은 네이버 카페 등을 통해 다운받으셔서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피오비의 여러 기능들은 차후에 보다 자세한 가이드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다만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기에 앞서 피오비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내용인 build 정보를 불러오는 방법은 알려드려야겠죠. 일단 보통 누군가 피오비를 공유할 때는 Pastebin이라는 인터넷 링크의 형태로 공유를 합니다. 그래서 각종 커뮤니티나 유튜브 등 어떤 커뮤니티를 봐도 그렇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 링크를 여러분이 들어가는 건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들어가봐야 의미 없는 문자 배열만 들어있으니까요. 그럼 이걸 어쩌라는 거냐? 여러분은 이 링크 자체를 복사한 뒤 피오비에 들어가 import tab에 붙여 넣으시면 돼요. 그러면 피오비가 해당 링크에 있는 문자 배열을 가져와 build 정보를 알려주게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열 번째 이야기인 외부 사이트입니다. 일단 피오이는 외부 팬 사이트가 상당히 많습니다.
모두 나열하면 아마 서른 개도 넘을 거예요. 그런데 이 사이트 중에서 사실 대부분은 그저 팬 사이트라는 걸 넘어서 정보 제공을 그 목적으로 하는 유용한 곳들이 많습니다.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많아서 모두 다룰 수는 없고 대표적인 것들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첫 번째 사이트는 피오이 닌자입니다. 이 닌자는 크게 두 가지 목적으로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는 곳이죠. 바로 시세 확인과 빌드 정보 확인을 위해서입니다. 먼저 닌자에는 피오이에 존재하는 다양한 아이템과 재화들의 시세가 일목요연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사람들끼리 거래를 할 때도 이 닌자 시세를 기준으로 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편 닌자에는 시세 외에도 빌드 정보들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떤 빌드를 많이 하고 또 그 빌드를 하는 사람들이 어떤 아이템과 어떤 세팅을 하고 있는지를 자세히 보여주죠. 그래서 여길 통해 많은 사람들의 빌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닌자에서도 우측 상단의 코드를 통해 피오비로 빌드를 바로 불러올 수 있다는 점 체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한편 다음 두 번째 사이트는 피오이 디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디비란 데이터베이스의 준말이죠. 그래서 이름 그대로 피오이와 관련된 수많은 정보들이 말 그대로 쌓여 있습니다. 그러니 아이템의 옵션 풀이라든지 고유 아이템의 속성 확인 등 궁금하신 내용을 검색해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피오이 랩입니다. 여기서 랩이란 Labyrinth의 앞글자를 딴 것입니다. 그래서 뭔가 Labyrinth에 관한 정보 사이트라고 쉽게 유추할 수 있죠. 실제로 피오이 랩은 스물네 시간을 주기로 매일 변경되는 Labyrinth의 최단 루트를 알려주는 곳입니다. 그래서 피오이를 하는 모든 유저는 전직할 때 이 피오이 랩을 반드시 참고하죠. 그러니 여러분들도 전직 시에 피오이 랩 사이트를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티에프티입니다. 일단 이 티에프티는 금단의 숲, The Forbidden Trove의 약자인데 특징으로 사이트가 아니라 디스코드입니다. 그래서 그 기능은 거래 장터이죠. 근데 그럼 공홈거래소를 두고 이 거래 장터는 왜 있는 거냐? 왜냐면 피오이가 그런 게임이라서 그렇습니다. 피오이를 하시다 보면 점차 깨달으시겠지만 피오이에는 공홈거래소만으로 거래하기 어려운 것들이 있습니다. 이를테면 피오이에는 용역 서비스가 존재합니다. 이 보스를 잡아주면 돈을 얼마 드릴게요. 이런 식이죠. 근데 이런 류의 거래는 공홈의 거래소로 거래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걸 쉽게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티에프티인 거죠. 아마 초보자분들은 크게 들어가실 일이 없겠지만 알아둬서 나쁠 게 없고 무엇보다 언젠가는 들어가시게 될 거예요. 다만 해외 유저도 있다 보니 영어가 부담스러우실 수 있는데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티에프티 유저의 팔 할은 영어를 잘 못합니다. 그러니 걱정 마시고 편하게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열 개의 이야기가 모두 끝났는데 죄송하지만 한 가지 이야기만 더 빠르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열한 번째 이야기는 액트 구간입니다. 상편에서 말씀드렸지만 피오이는 디아블로처럼 쉬운 게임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건 액트 구간도 마찬가지죠. 액트 구간에서 조기에 사망하는 앵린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짧게 두 가지 팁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하나는 스타터 빌드를 잘 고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액트 구간에서 초반 빌드업을 어떻게 하는지 잘 알려주는 가이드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초보자분들에게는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니 귀담아 들어주시길 간곡히 소원합니다. 한편 다른 한 가지 팁은 액트 구간을 쉽게 밀기 위한 여러가지 팁입니다. 알고 있는 상태로 액트를 밀면 암이 났습니다. 그러니 우측 상단의 영상을 한 번이라도 보고 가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패스 오브 엑자일에 새로 유입된 초보자 여러분의 보다 쉬운 onboarding을 위한 열 가지 팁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여러분 모두 안전하게 아틀라스에 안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엠피스였습니다.